폴댄스는 생각만큼 되게 쉬운 운동은 아니에요. 현대무용, 라틴 이런 장르들이 많이 포함되었기 때문에 유연성과 근력을 겸비한 종합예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정말 섹시한 운동이긴 하지만 또 그렇게 섹시한 것만으로 다가 아니에요. 한 선수가 무대에 올라가기까지는 여러 되게 힘든 과정을 많이 겪기 때문에 그런 모든 것들을 함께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한국인 최초로 폴댄스 세계 챔피언에 등극한 정은지라고 합니다.
그 하시는 모습이 너무 이쁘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게 폴댄스를 하시게 되셨어요?
제가 원래는 현대무용을 전공했었어요. 유튜브에서 폴댄스를 하는 어떤 선수의 영상을 보고 거기에 빠지게 돼가지고 폴댄스를 처음 시작하게 되었어요. 저는 이제 2013년도 그때 말쯤에 이제 시작해서 아직까지 폴댄스를 계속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면은 그 세계 챔피언이 되신 게 그렇게 뭐 몇 년 안 되셨나요?
실질적으로 이제 연수로 따지고 보면은 그렇게 오래는 안 됐는데 아무래도 제가 무용을 했던 그게 이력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입지를 빨리 다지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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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대회였는지 소개 좀 해주세요.
아놀드 클래식이라고 해서 우리나라 보면은 보디빌딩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큰 축제예요.
네.
이제 그 축제 안에 이제 폴댄스라는 장르도 들어가서 세 손가락에 꼽히는 그런 큰 대회예요.
음. 어?
보통 유럽이나 미국 쪽에서 많이 오고 아시아 쪽은 크게 많이 없어요.
네.
아무래도 이제 피지컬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아시아에서 도전한 선수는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신체적인 조건이나 이런 게 그럼 약간 불리하신 건가요?
네.
아시아인.
그렇죠.
네.
아무래도 이제 큼직큼직하면은 조금만 휘둘러도 조금만 상체 움직임을 줘도 크게 크게 보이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작고 아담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에 비해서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되기는 한 부분이 있어요.
네. 네. 불과 4년 만에 세계 챔피언이 되셨는데 주변에서는 어떻게 말씀하시던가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주변에서 많이 너 왜 그런 걸 하냐고 <laughs> 이제 옷차림이 많이 간소하다 보니까 막 걱정들을 많이 하셨어요.
네.
계속 이제 운동을 하다가 어느 정도 이제 성과도 내고 하다 보니까 너 그거 하길 잘했다.
네. 아,
너한테 딱 맞다. 이런 <laughs> 말씀 많이 해주시곤 해요.
진짜 적성을 찾으셨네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정말 제 적성을 잘 찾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무용 기존에 하셨던 뭐 무용이라든지 그런 거에 비교해서 폴댄스가 좀 어떠신가요? 하시는 게?
저한테는 솔직히 무용을 했을 때는 재밌긴 하지만 제가 이제 거기서 큰 무대에서 올라가가지고 많은 성과를 내기엔 조금 어느 정도 한계가 있었어요.
네. 네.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신체 조건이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많이 좌절도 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이 운동은 신체 조건이 불리한 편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제가 뿜어낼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현대무용이나 그런 전통 무용보다는 여기가 저한테 더 맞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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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었던 에피소드라든지.
PCS 그 아놀드 클래식이란 대회를 준비하면서 몸에 상처가 되게 많았어요. 이 목 위로는 굉장히 멀쩡한데 이 밑으로는 상처도 많고 멍도 많이 들고 그랬는데, 하루는 사우나에 갔는데 아줌마들이 쳐다보는 시선이 별로 안 좋아요.
아, 네. 네. 네.
이렇게 흘끗흘끗 쳐다봐요. 그런 시선들을 많이 봤거든요. 아무래도. 그래도 그냥 개의치 않고 이제 사우나 하고 있는데 아주머니들께서 이제 우유라든지 커피라든지 이런 거 사주면서 힘내라고.
왜 그러셨을까?
알고 보니까 이제 남편한테 <laughs> 매 맞고 사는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아, 아, 안타까워서 주셨네.
그래가지고 그럼요.
아,
해명을 했죠. 저 그런 여자 아닙니다. 누굴 때리면 때렸지 맞고 사는 여자 아닙니다.
네.
제가 <laughs> 이렇게 힘들고 과격한 운동을 하기 때문에 몸에 상처가 항상 많아요.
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랬구나 하면서 이제 커피랑 음료가 끊겼죠. 네.
아, <laughs> 오히려 말씀 안 하셨으면 더 이렇게 받으실 수 있었는데.
그럼요. 저 괜히 말했다 싶기도 하고.
괜히 말했다. 그럼 약간 몸에 이렇게 상처나 이렇게 막 그 멍든 부분이 많으시잖아요.
네, 맞아요.
만약에 대회를 나가셨을 때 그런 걸 화장 전체적으로 해가지고 좀 가리시나요?
네. 아니요. 아무래도 살과의 마찰력을 이용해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몸에 뭔가를 바를 수는 없어요.
네. 네네. 네.
그렇게 상처가 난 것 자체가 그냥 영광의 상처로 생각하고 그냥 임하는 거.
아, 네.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최근에 많은 상처들이 막 있거든요.
아, 그러네요. 네.
그냥 개의치 않고 합니다.
개의치 않고.
네.
아, 남자들 하기 좀 어떤가요? 좀 괜찮나요?
완전 멋있죠. 남자들은 거의 근력적인 요소가 많이 필요한 동작들, 다이나믹한 동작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하시면 또 멋있어요.
네네. 아, 한번.
한번 해볼까요? <laughs> 아이언 X, 가로 본능이라고 해요. 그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아, 네네.
왼손, 손등을 먼저 대어주세요. 어깨를 비틀어주시면 손바닥이 잡히실 거예요.
어,
오른손은 엄지가 아래로 향하게 받쳐주시고 오른손과 왼손의 높이는 얼굴이 나오지 않을 만큼 오른발을 찍고 둘, 셋 하면서 시선을 뒤로.
네. 우와. 이 남자가 할 수 있다고.
제가 그럼요. 하나, 둘, 셋. 밀어서 올려주셔야 돼요.
아,
뽕 차기만 하면은
남자분 바꿔야 하는 거 아니에요?
손등, 머리 내려갑니다. 어깨 쭉 비틀어서 손바닥 그렇지. 엄지, 시선 하늘로 꼼꼼꼼꼼 떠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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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잘하고 있어요. 안 되겠다. <laughs> 아프다, 아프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그러면은 우리 이거 한번 해볼까요?
오, 이거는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laughs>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시작. 그렇지.
너무 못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laughs> 바로.
아, 제 손이 땀이 나가지고.
하나, 둘, 빠샤! 아, 둘, 잘한다! 잘하시는데?
오, 여러분 보셨죠? 나에겐 폴댄스란 어떻게 폴댄스의 삶이 진짜 계속 이어지시는데.
막 우리
아, 아, 어떻게?
왜 이런 질문을 했어요? 이 운동을 할 때는 다 없어져요, 그런 것들이.
음, 음,
그래서 저한테는 치료제 역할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아, 가족만큼 소중한.
그럼요. 저는 이거 빼면 못 살아요. <laughs>
앞으로 계획이 있으시다면은?
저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선수 생활을 계속 하고 싶어요. 선수 생활을 하면서 커리어를 더 많이 쌓고 나중에 제가 선수 생활을 못하게 될 때는 우리나라에 폴 시어터를 만들고 싶어요. 오시는 관객분들에게는 디너를 제공하면서 고급스럽고 멋있게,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 위해서 계속 공연을 하고 싶어요.